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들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 오늘 이 어, 설교의 전체 맥락은 그 톰 라이트의 그 책에서 많이 참조했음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극이나 뮤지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대본이 아닐까 생각되거든요. 대본. 대본을 완전히 소화해야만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배우들은 공연을 앞두고 줄거리의 흐름을 파악하고 대본을 달달 외웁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표정이나 몸짓을 완전히 익힌 후에 무대 위에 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연극이나 뮤지컬에는 주연 배우와 조연 배우들이 있습니다. 보통 조연의 역할은 주연이 등장하기까지 분위기를 끌어올리거나 주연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게 분위기가 어느 정도 무르익으면 주연이 전면에 등장하고 조연은 무대에서 서서히 사라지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등장한 주연 배우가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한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마치 다른 배우들과는 전혀 다른 대본을 가진 것처럼 연기를 합니다. 연극은 엉망이 될 테고 동료 배우들은 물론 관객들까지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와 유사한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메시아라는 연극 무대에 함께 오르죠. 세례 요한은 이 극의 조연을 맡았고 예수님은 주연을 맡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역할은 예수께서 무대에 등장하기 전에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것이었죠.
그는 주연 못지않는 조명을 받으면서 자신의 역할을 훌륭하게 소화하고 무대에서 내려옵니다. 모두가 그에게 찬사를 보냈죠. 그리고 이제 이 극의 주연인 예수께서 무대 전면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연으로 등장한 예수님은 이 관객들이 볼 때 뭔가 어딘가 좀 이상했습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이 메시아라는 주연의 모습이 전혀 아니었던 거죠. 그분은 뭔가 어설펐습니다. 어설픈 주연, 어설픈 메시아. 관객들은 조연이었던 세례 요한의 모습에 열광했습니다. 그의 거침없는 대사에 통쾌함을 느꼈죠. 그리고 그의 말대로 주연이 메시아가 등장하게 되면 이스라엘을 억압하는 로마 제국과 헤롯 가문을 굴복시킬 거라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는 나라가 도래하게 될 것이라 기대했던 것이죠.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러한 세례 요한의 외침은 앞으로 등장할 주연에 대한 기대감을 부풀게 했습니다. 세례 요한보다 더 위대한 인물이 등장한다. 과연 어떤 인물일까? 어떤 능력으로 로마와 헤롯, 관리와 부자들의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할까? 관객들은 조연이었던 세례 요한에게서 큰 감동을 받았지만 정작 주연인 예수님에게는 그런 강렬한 인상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밋밋한, 이도 저도 아닌 맹숭맹숭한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연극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관객들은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기대했던 연출이나 극적인 장면이 나오지 않자 자리를 뜨는 자들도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뭐 오늘날로 따지면 어떤 사람들은 환불을 요구하기도 했겠죠. 함께 출연했던 배우들조차 주연이었던 예수님의 연기에 실망을 금치 못합니다. 무엇보다 세례 요한의 실망이 클 수밖에 없었겠죠.
세례 요한은 당시 이스라엘의 기득권층이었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을 향해 거침없는 독설을 내뱉었습니다. 강한 영성과 곧은 성품으로 사람들을 회개로 이끌었던 자였죠. 당시 사람들은 엘리야가 다시 왔다고 그를 맞이했습니다. 엘리야가 다시 왔다라는 것은 곧 메시아가 올 거라는 예언의 성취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그 어느 때보다 이 메시아 등장에 대한 기대가 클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하지만 세례 요한은 자기 친동생의 아내와 놀아난 이 헤롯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다가 옥에 갇히고 맙니다. 세례 요한의 설교와 헤롯을 향한 비판에는 메시아 등장에 대한 선언이 내포되어 있었던 거죠. 헤롯은 진짜 왕이 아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을 세우실 것이다. 곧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가 도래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이 이미 우리 가운데 너무도 가까이 오셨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등장을 위해서라도 자신이 무대 뒤로 사라져야 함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은 아주 잠시 잠깐이라 여겼던 거죠. 예수께서 전면에 등장하면 그 모든 억압과 제국의 강탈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될 것이고 그때 자신도 곧 풀려나게 될 것이라 기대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세례 요한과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 연극의 각본이었던 거죠. 그런데 옥중에서 들려오는 이 예수님의 사역은 요한 자신이 가지고 있던 대본과는 전혀 다르게 느껴졌던 거예요. 그는 자기가 선포한 대로 예수께서 곧 모든 불의를 물리칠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사역은 그런 정치 혹은 무력과는 거리가 먼 것이었던 거예요. 그분은 오히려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십니다. 그분은 사회 밑바닥에서 소외당하고 괴로워하는 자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그들에게 치유와 회복, 죄로부터의 해방과 구원을 약속하시고 베푸셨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모든 이들이 생각하던 이 메시아의 역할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으로 등장하셨던 거죠.
이처럼 예수님의 대본은 세례 요한의 대본과 유사한 듯 보였지만 실은 커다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은 철저히 구약, 다시 말해 율법의 틀 안에서 자신의 사역을 해오던 자였습니다. 물론 그는 핵심 기득권층이었던 바리새인과 바리 사두개인들을 책망했습니다. 하지만 그 또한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죄인들을 책망하며 사역하던 자였다는 거죠. 이에 반해 예수님은 죄인들을 책망하기보다는 도리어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세례 요한과 그의 제자들이 책망했던 세리와 창녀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합니다. 정죄의 말보다는 그들의 아픔을 더 헤아리셨고 사랑과 자비로 그들을 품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사랑으로 변화시키셨던 것이죠. 그동안 하나님 나라를 정치적 개념으로 여겨왔던 자들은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 역시 혼란에 빠지게 되죠. 그가 생각할 때 예수님은 아예 다른 대본을 갖고 계신 것처럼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이 예수님이 정말로 오실 그분이 맞는가? 원래 예정된 내가 생각했던 그 대본의 주인공이 맞단 말인가? 그동안 자신을 굳게 지탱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고 외쳤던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으로 인해 더욱더 멀어진 느낌이라고 할까요? 세례 요한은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대본을 잊어버리셨나? 자기 배역을 기억하지 못하시는 걸까? 마침내 요한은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께로 보냅니다. 그리고 질문을 던지죠. 오늘 본문 삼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이 세례 요한의 이 질문만큼이나 어쩌면 예수님도 실망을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그는 메시아의 길을 예비한 자였죠. 예수님은 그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보다 더 큰 자가 세상에 없음을 말씀하셨죠.
하지만 세례 요한 역시 당시 이스라엘의 여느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우리도 살아가면서 요한처럼 주님께 실망할 때가 많이 있죠. 때로는 마치 우리가 쥐고 있는 각본대로 모든 일들이 잘 풀릴 때가 있습니다. 순조롭게 모든 것이 잘 진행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각본이 흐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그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맞는 것인가 봐요. 부푼 기대를 안고 무언가를 시작했는데 얼마 안 가서 좌절하기도 합니다. 계획했던 것과 달리 시간이 많이 지체되기도 합니다. 새로운 직업 혹은 사업 혹은 새로운 사역에 뛰어들기도 하지만 이 어려움이 지속되기도 합니다. 반면에 계획했던 것이 순조롭게 잘 풀려서 이제 그것을 누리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거나 가정에 혹은 자녀들에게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이라는 각본에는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내용만 담겨 있을 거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삶은 우리가 기대하거나 예상했던 각본처럼 순탄하지만은 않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대로, 그 대본대로 하실 줄 알았는데 마치 우리와 다른 대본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 기대, 내 생각과 다를 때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의문을 품습니다. 때론 내 생각과 내 방식을 그분께 강요하기도 하죠. 기도를 통해서. 주님, 당신이 메시아라면, 당신이 하나님이시라면 지금 그런 모습은 결코 어울리지 않습니다. 주님은 내가 생각하는 그런 분이 아니셨군요. 오늘 본문 속 세례 요한은 너무나 실망한 나머지 낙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감옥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 요한에게 예수님은 이사야서 삼십오 장의 말씀으로 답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사 절 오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아멘.
이것은 메시아가 오게 되면 일어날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과 율법에 정통했던 세례 요한이 이를 모를 리가 없었던 거죠. 하지만 세례 요한은 그 이상의 모습을, 자기가 기대했던 그러한 모습을 예수님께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권능과 능력으로 가득한 군왕의 모습, 칼과 방패를 들고 화려한 백마를 탄 정치적 메시아, 심판의 주로 이 땅 가운데서 모든 악인과 불의를 싹 쓸어버리기를 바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듯 했습니다. 긍휼과 사랑이 심판보다 우선한다. 여러분, 악한 자들이 심판의 메시지를 싫어하는 것처럼 나름 의롭다 하는 자들은 자비와 사랑의 메시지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제가 의인은 아니지만 제가 그런 편에 속한 것 같아요. 악한 자들이 심판의 메시지를 싫어하는 이유는 당연하죠. 그것이 자신들을 겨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의로운 자들이 자비의 메시지를 싫어하는 이유는 이 악인들이 악한 일을 하고도 거기에 대한 책임 없이 그냥 넘어가게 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악한 세대의 자비의 메시지는 그들을 더욱 날뛰게 할 거야. 본때를 보여줘야 돼. 이게 늘 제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예수님의 역할의 핵심은 사랑과 긍휼입니다. 그것이 자신을 믿고 따랐던 자들이 기대하는 각본이 아니라 할지라도 주님은 그 길을 가셔야만 했습니다. 자신이 고난당하고 십자가에서 죽는 것만이 온 인류를 향한 대속의 사역임을 아셨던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백마 못 탔겠습니까? 칼 못 들었겠어요? 로마 물리치지 못했겠습니까? 만약 그렇게 됐으면은 그냥 딱 그 시대에 멈춘 메시아였을 거예요. 그거는 온 인류, 온 세대의 메시아가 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던 것이죠.
음.
그분은 칼과 방패, 화려한 군마 대신에 수건과 대야를 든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신 평화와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께서 계셨던 그 시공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회적 약자들이 아예 세상에 없는 것이 아니라 비록 우리와 함께 있지만 사랑과 자비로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죠. 왜? 그 시공간 안에서만큼은 하나님의 통치와 권능과 역사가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왜 수많은 병자들을 이 땅 가운데 두신 걸까? 왜 수많은 장애인들을 이 땅에 두신 걸까? 왜 수많은 가난한 자들을 이 땅에 두신 걸까? 왜 죽음이라는 커다란 상실을 우리 가운데 두신 걸까? 청년 시절부터 서울역과 후암동 쪽방촌을 오가면서 독거노인들과 노숙자들 바라보면서 제 안에 끊임없이 올라왔던 질문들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를 꿈꾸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 나라가 오면 모든 질병이 사라지고 장애가 없어지고 가난이 존재하지 않고 죽음이 정복될 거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현 세상은 일말의 희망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속히 오셔서 모든 불의와 악을 다 멸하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오기만을 꿈꾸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얼마든지 부유하실 수 있었으나 스스로 가난을 선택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친히 우리의 모든 죄악과 질병을 짊어진 채 골고다를 향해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저 멀리 전혀 다른 세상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모든 일을 우리 주님이 다 이루셨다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지금의 이 세상을 포기한다면 우리 그리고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할 이유는 사라지게 됩니다. 오히려 주님은 좀 더 시간을 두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분의 사랑과 긍휼이 이 세상에 좀 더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목사님과 지난번에 나눴는데 요즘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약, 양극단적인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 <laughs> 정말이에요. 네. 동성애가 뭐가 이렇게 잘못이냐 하는 사람들부터 해서 하여튼 뭐 그냥 양극단에 막 이 극단을 달리는 분들을 자꾸 만나요. 왜 그럴까? 제가 목사님한테, 목사님 제가 왜 그러지? 왜 이렇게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래 이 국제 정세를 보면서 이 그리스도인들의 시름이 더 깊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여전히 유럽과 중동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 전쟁의 소식들, 기후위기와 식량위기, 전염병과 자연재해들, 경제 침체, 핵무기의 위협, 마약과 범죄, 이슬람의 확장과 이주민들의 집단 범죄, 이 동성애 문제들, 그냥 한숨이 절로 나오죠. 뭐 저도 볼 때마다 그냥 푹 한숨이 쉽니다. 아이고, 말세다 말세. 그때 구월에 한참 더울 때, 구월 말이었어요. 추석 지나고 더웠잖아요. 아내랑 지하철에서 이제 집으로 가고 있는데, 야, 우리 이렇게 살다 가지만 우리 애들 어떡하냐. 막 이런 막 한숨이 막 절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의 아이들은 어떻게 되지? <laughs> 그렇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반하는 무수히 많은 도전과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모든 국가 사회적 문제에 대해 거기에 더해서 세대 간의 갈등, 지역 간의 갈등, 이데올로기적인 분열들, 교회의 분열까지 서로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논리를 세웁니다. 서로가 죄인이라고 서로 삿대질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러한 분열이 반복되다 보니까 때로는 이 분노, 막 좌절과 상실감이 막 덮칠 때는 그냥 내면이 막 무너져 버립니다. 하, 막 그냥 그렇게 되는 거죠. 도대체 하나님 뭐하고 계시나? 왜 침묵만 하고 계시나? 때론 왜 저 악한 세력을 보고만 있는가? 우리의 분노가 사그러질 수 있도록 싹 쓸어버렸으면 좋겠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보았지만 주님의 시선은 이런 곳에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관심은 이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가장 큰 피해를, 피해자일 수밖에 없는 세상의 가장 연약한 이웃들에게 향해 있는 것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적, 종교적, 이데올로기적, 사회적 문제의 해결보다는 세상 가운데에서 고통당하는 오롯이 천하보다 귀한 영혼에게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후위기는 누구 때문에 비롯됐습니까? 소위 선진국들, 잘 사는 국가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거기에 가장 큰 피해자들이 누구예요? 가장 후진국들. 아무런 기반시설이 갖추어지지 않는 자들이 홍수로 다 쓸려가고요. 자연재해를 오버없이 그들이 다, 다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린 별로 못 느껴요. 왜? 우리도 잘 살고 있는 나라에 살고 있잖아요. 기후위기 때문에 식량, 식량이 고갈되면 제일 먼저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선진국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프리카 사람들이 제일 먼저 고통을 당하죠. 그렇잖아요. 모든 세상의 죄악, 세상 죄악에 대한 심판, 뭐 교회나 우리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은 반드시 있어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긴 하시지만 끝까지 방치하는 분은 아니십니다. 온갖 죄악과 부패로 썩은 세상에 대한 온전한 치료와 회복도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그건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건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영역인 것 같아요. 오히려 교회가 자신을 대신해서 세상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는 이웃들의 손을 잡아주길 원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병든 자들, 가난한 자들, 죄인들의 친구가 되었듯이 교회가 그 일들을 감당하고 그렇게 행하기를 바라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언젠가는 종말론적인 하나님 나라, 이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 가운데에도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실현시켜야 될 사명도 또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멘.
그때까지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뿐이죠.
아멘.
이해는 할 수 없지만 너무 이게 분노도 있고 뭐 치밀어 오르고 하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
음.
결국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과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행하셨던 일들을 환하게 다 보게 될 그날, 그분이 갖고 계셨던 대본이 완전한 것이었음을
음.
우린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멘.
끝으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가졌던 물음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갖는 물음에 대해 온화하게 꾸짖고 계십니다.
음.
육 절입니다. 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음.
오늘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